가자.
안녕하세요, 참낚입니다. 오늘 또 농어찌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오, 파도가 저를 덮치려네요. 자, 오늘 또 포항시 남구 구릉포에 위치한 갯바위 포인트에 들어왔고요. 자, 오늘 사용할 로드 다이와 씨베스헌터 100MH rod고요. 로드입니다. 5000번 XG 하이기어 원줄 8합사 1.2호, 사용찌는 짜잔 농루찌 라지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채비 이렇게 원줄 바로 위에 직결로 묶었고요. 그리고 파이프 도래에 목줄 1.5m 농어바늘 20호 이렇게 사용해서 오늘 또 농어찌 낚시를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렁이 3마리 Let's go! 캐스팅! 첫 타이네. 그럼 안 뭅니까? 이런 된장 고딩이 입질합니다. 근데 고딩이 되게 많지는 않습니다. 여기 한번 바짝 쪼아 보겠습니다. 자, 옆에 한번 가봐야 되겠습니다. 여기 앞에 저희 카페, 네, 황어 사냥꾼님 미리 와가지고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고딩은 없어요. 아까 몇 번 치더만 없네. 야, 오늘 이 꽝 분위기가 물씬 나는데, 이 뭔가 잡어가 하나도 없으니까 <laughs> 뭔가 휑하다. 계속 고딩한테 시달리다가, 그죠? 오! 오이 뭐지? 뭡니까 이거? 뭐가 물긴 물었는데 작은 고기인데요. 헐, 친다. 복 받겠습니다. 복 떨어지지도 않아. 다시 옆으로 이동. 아, 고딩어 물었습니다. 이런 된장 달달달달달달 하면서 끌려와요. 이런 바로 방생. 오! 왔습니다. 오, 왔습니다.
이야, 안 올라오네요. 사이즈가 큰가? 아, 자꾸 왼쪽으로 가네. 바늘 처리를 멋지게 합니다. 안돼, 글로 가면 안돼. 아, 좀 뽑아내야 될 것 같아요. 자꾸 오른쪽으로 가네. 이야, 저로 가면 안 되는데. 자, 제가 저쪽으로 건너가겠습니다. 영차. 야, 어우, 이 앞에까지 왔네요. 야, 어우, 사이즈가 꽤 되는 것 같아요. 힘 좀 빼겠습니다. 오우, 안 올라옵니다. 오, 자, 천천히 힘 좀 빼고 천천히 올리겠습니다. 자, 아, 따오기 안 된다. 후! 7자농어네요. 자, 예쁜 농어. 네, 7자농어입니다. 7자농어 농어입니다. 아, 고기가 바늘을 삼켜가지고, 네, 목줄을 다시 매야 됩니다. 여러분, 복어가 왜 복어인지 아시겠죠? 자, 다시 가보겠습니다. 캐스팅. 복어가 정말 복을 불러오나요? 여튼 복어 잡고, 네, 큰 농어가 물었습니다. 오, 뭐야, 고등어야? 이런 된장 고등어 또 물었습니다. 아, 또 복 받아야 되나? 복 그만 받고 싶은데.
자, 고기가 더 이상 나오지 않습니다. 잡은 농어는 저희 카페 회원분 나눔 해드리고요. 자, 포인트는 저희 참낚카페에 항상 올려드립니다. 참낚카페 이용해 주시고요. 참낚카페 어떻게 찾아오냐? 네, 유튜브 댓글에 제가 링크 남겨드리겠습니다. 많이들 놀러 오시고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